지금 맺힌 거 찍으라고 동영상 이렇게 가까이서. 뭐가 떨어지는 거 찍으라니까. 떨어졌지 지금. 자, 또, 또 맺혔지. 잘 떨어지잖아. 어? 또 떨어지지. 그냥 찍으라고 계속.
응, 응. 떨어져요.
제 얘기로는 이게 떨어지면 안 되는 거지. 그지? 떨어질 수도 없는 거고.
응.
더 높여볼까? 얘보다 더 높여도 떨어져.
응.
내가 다 해봤다니까. 피가 맥혀서 뚫으면 이렇게 뚫리 떨어지더라니까. 계속 찍어. 계속 삼십 분 동안 찍어. 네, 서 있을게. 자, 이 높여고 똑같이 할까? 내 팔 높여고. 자, 이거 똑같이 할게. 이거 다 해. 떨어지면 안 돼. 봐라. 좀 떨어지지 마야지. 들어가지 않아야 말아야 되는 거야, 이거. 들어가면 안 돼. 근데 들어가잖아. 그죠? 계속 찍어.
응, 떨어져.
계속 찍어. 들어가는 거 찍어. 팔도 나오잖아.
응.
삼십 분은 찍어야 돼. 그래야 일, 이 분 갖고는 에이, 그거 아니야. 가짜라고 그러지. 삼십 분 찍어야. 그때서 해야 거지. 계속 들어가잖아. 봐봐.
아니야, 너무 좀 더 올리니까 안 떨어지는데? 왜?
떨어져. 떨어지겠지.
맺히기는 하는데.
좀 늦게 떨어지겠지. 맺혔어. 지금 떨어져.
아, 한 방에 떨어졌다.
계속 찍고 있으라니까. 떨어져. 왜 안 떨어져? 계속 찍어. 떨어지잖아.
음.
이 두 사이보다 내 팔이 더 높아.
응.
더 높이니까 더 꼭대기. 그래도 들어가.
에이, 그렇게 하면 안 되고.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잠깐만.
찍으라니까 떨어지는 걸 찍어야 떨어지는 거. 팔하고. 팔하고 떨어지는 것만 찍으면 돼. 그래, 이게 나오고, 이거, 요것만 나오면 된다니까. 내 팔이 지금 어디 있는지.
아, 알았어.
계속 눈으로 보이잖아. 떨어지는 물. 더 잘 떨어져, 더 잘 떨어져. 딱 십 초에 한 번씩. 딱, 딱, 딱. 더 잘 떨어지네, 지금. 계속 떨어지죠. 지금 멈춰도 벌써 멈췄어야 돼. 그죠, 안 그래? 지금 몇 분이야? 삼십 분 찍어, 삼십 분.
사 분.
사 분 갖고 안 돼.
사 분 찍었어요.
사 분짜리라고 가짜라고 그러지. 사 분 아직 나올 수 있다, 이거야.
그래?
그럼 삼십 분이면 말 못하잖아.
아니, 십, 아니, 사 분이라도 짧은 건 아닌데.
사 분, 사 분밖에 안 된 거 아닌데, 지금 사 분 넘었으니까 삼십 분 찍어, 삼십 분. 사 분은 이렇게 올려도 들어간다고 한다니까 또 억지로 와가지고 거짓말한다고.
응.
십 분, 이십 분 안 들어간다고 할 거 아니야. 그럼 삼십 분 찍어놓으면 되지. 삼십 분 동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.
삼십 분 이러고 있으라고.
그거 또 기다려, 삼십 분.
팔 떨어지.
팔도 한쪽 칼
에? 팔 아프잖요.
나 상관없어, 나는.
그래요? 저는 팔 아픈데.
아, 이쪽 칼로 하면 안 되나?
아니, 왼쪽으로 하다가 지금 오른팔로 옮긴 건데, 한 십 분만 해요.
어, 그래, 십 분만 해.
어때요? 십 분만 채웁시다.
십 분도 아니라고 할 거야, 거짓말이라고. 조작했다고 안 하면 모르겠다, 참.
에이, 조작, 조작이 얼굴이랑 다 나오는데.
아휴, 기가 막히게 말이 안 나. 조작이라고 그러지.
에이, 아니요.
이게 조작인가 보라고. 씨발, 팔도 그럼 로봇 팔이네?
에이.
십 분만 찍자, 십 분만.
오 분 남았어.
네, 십 분만. 팔하고 힘들어서. 그래야 증거가 있어야 말을 하지. 다 더 잘 들어가잖아.
음, 기계라서 그러나? 어떻게?
아니야. 피해, 기계를 해니까 밀어 올리겠지. 근데 아까 그 친구가 이거 피가 나와서 맥히잖아.
음.
안 들어가. 그럼 내가 올리니까 이렇게 하니까 피가 딸려 들어가 버리잖아. 내 몸속으로. 그러면서 더 잘 들어가더라니까. 무슨 얘기인지 알지? 이해가 돼. 나보고 아니라고 아까 그래도 한숨 막내라는 한숨 쉬고 앉았잖아. 아니라고 거꾸로 지금.
그, 그 뒤에서 말로 설명 안 되잖아. 이거 배정 되지. 피가 여기 꽉 찼었어.
응.
그렇게 이렇게 하니까 하얗게 싹 들어가고 잘 들어가잖아. 이거, 이거, 오백칠십 이거 맞을 때는 한 번도 안 불렀어. 내가 이렇게 다 했어.
음.
전번에 처음에 맞을 때는 이걸 몰랐지, 나도.
좀 불렀지, 처음에는.
어, 계속 불렀어.
네, 네, 맞아요.
알잖아. 이렇게 해가지고 안 들어가고.
네, 그랬더니 뭐, 얘는 원래 피 나, 나오면서 만다고.
이거 나온다 해서 그런 거 했대. 어, 이렇게 해보니까 다 뚫리고 잘 들어가더라고.
어,
그렇게 해서 맞을 때마다 한 번씩 내가 팔 아파 죽겠는데 내가 꼭대기로 이러고 있냐고 내가.
응, 그럼.
내가 바보 다닌다면서.
응.
몇 개서 안 들어가니까 내가 이렇게 올리니까 뚫어지고 해서 하는데 걔는 아까 여자는 죽어도 아니라잖아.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고. 도로 승질나고 하고 있네. 어?
이런 쪽으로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.
그래서 저것들은 다 뉴프리미엄 특수지옥 트레이스에 다 처박히는 거야. 데려갈 수가 없어. 저는. 지옥에서 영원히 이제 지 고집대로 지 멋대로 암 걸려서 그 고통, 이 모든 고통 다 겪어야 돼. 죽지도 못하고. 육신의 고통, 영혼의 고통 겪어보라고 그래. 고집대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하고 싶은 대로 살라 그래. 아니, 멋대로 해보라고 그래. 내가 영어로 하는 거야. 뭐야. 한국말 그대로 할 뿐이지. 내가 직접 마지막 봉인하러 내려갈 거야. 보겠지. 마지막 한번 보겠지. 배신자까지 포함시킬 거야. 이것들은 다. 그때는 아니까, 아, 내가 그때 잘못했네. 이미 다 끝난 다음에 이러면 다 그런다니까. 인간 그래. 그렇게 하잖아요. 뭐 대단하다. 어? 순천향대학교 비뇨기과 전윤수. 그래서 내가 막 뭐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니까 아무 말도 가만히 있더구만. 여자 의사는 알아들었다고 예 알겠습니다. 그러고 하는데 그게 정상인 거야. 내가 틀린 말 했냐고. 어? 있는 그대로만 얘기할 뿐이지.
음.
그조차도 아니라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.
인정하기 싫은 거죠.
그럼 무슨 개 같은 고집이냐고 그게.
<laughs> 자기만의 그거지.
그러니까 그걸 지옥 보내야 돼.
응.
내가 다음 데리고 가야 돼.
자기만의 그 생각과 고집이 있어서 그래.
그러니까 지옥 가야 돼. 그건 그것도 뉴프리미엄 특수지옥이요. 아주 말로 설명할 수 없는데 보내지.
응.
두 번 다시 없어. 다음 인간 없어.
이제 일 분 남았다. 일 분만 더 찍을게요.
봐봐. 그래도 들어가. 지금도 다 들어가고 있잖아. 식초 한 방울씩.
그러네.
이제 보니까 이제 믿, 믿지.
음.
이것도 못 믿는다고.